야, 멋있다. 내 차니까 멋있지.
일단 보시면은
네네. 이거
자동차 등록증이랑요, 보험가입 증명서 두 장 들어있고요.
네. 네네. 아, 네.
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긴급시 여기 대표번호 전화 주시면은 사고나 정비 대응도 다 가능하거든요.
네. 아, 예. 아, 예.
이건 조수석에 넣어놓을게요.
네네네.
차량 스마트키 2개 들어있고요.
네네네.
그리고 내비는 이제 자동 매립 되어 있는 거고, 그리고 창문에 지금 썬팅지가 다 깨 있어요.
네.
지금 운전석만 떼어놨거든요.
네네네.
차를 실어대가지고 내일까지는 창문 내리지 마시고 내일 이거 종이 띄고 내리시면 돼요.
네네. 네. 네네네. 네네, 알겠습니다.
간혹가다 실수로 막 주차할 때 안 보인다고 내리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
네.
그럼 종이가 문 안으로 들어가니까 그것만 조심해 주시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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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찬, 반찬, 반찬.
요건 앞에 블랙박스 장착은 돼 있고요.
네, 네.
사용 설명서만 들어있는 거고요.
네네네.
여기 차량 이제 선박대랑 이제 설명서 이제 들어있고요.
네.
먼지 털이개랑 이제 요거는 밑에 손잡이 매트거든요.
네, 발판, 네.
그리고 요새 아마 타이어는 안 나와가지고 저 끝에 스페어 도구 들어있는데 거의 쓰실 일 없을 거예요.
네. 비어있죠. 네.
스페어 도구인데 그리고 아마 카드키가 들어있을까 모르겠네요.
네네. 네.
이건 카드키가 따로 없네요. 일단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네.
저도 잘 검사했는데 차 한번 외관 한번 보시고.
네. 네, 한번 볼게요.
네.
어허. 4km 간 새 차입니다. 4km 간. 일단은 좀 정돈을 해야 되겠다.
시원하다. 와, 이쁘네요. 역시 새 차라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좋습니다. 역시 새 차가 좋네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십시오.
들어가세요.
예. 아, 이거 바로 주유하려고 했는데 이거 다 뜯고 가야 되겠는데 너무. 주유소 왔습니다. 1325원.
주유를 하시기 전에 전전기 패드에 손을 꼭 눌러주세요. 주유가 끝났습니다. 주유 손잡이를 걸어주십시오. 하지 마세요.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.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거의 가득 찼다. 677km 나오네요. 갈 수 있는 거리. 가득. 아유, 뿌듯하다 이런.
그리고 9106님은 콩나물국밥이 최고 아닐까요? 주셨고 8957님은 96.7 국방 FM 행복한 국군에 한 표 부탁드린다고 우리 승객분들께 홍보를 하며 운행하고 있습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 아, 진짜입니까? 감사드립니다. 지금 뭐 라디오 방송 틀어놨을 때 생각하고.